엄마 아빠 같이 많이 챙겨줘서 고마워요. 이제 기댈 사람 없이 저 혼자 살아가야 하는데 막막하기도 하지만 저는 잘 살 수 있을 거예요. 음. <laughs> 아, 제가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그랬는데 항상 부모님이 안 오셨거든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엄마가 오셔가지고 엄마도 너무너무 고맙고 방금 봤는데 삼촌 언니도 와줘서 고맙고 늘 챙겨줘서 고맙고 저한테는 뭔가 부모님이 되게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든든합니다. 네, 모든 사람한테 감사하고 여기 오신 분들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
아, 네. 네. 먼저 쌤들 정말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네. 쌤들, 그래서 담임 쌤들부터 네, 모든 쌤들 정말 다 감사하고 네, 우리 십일 기 친구들도 너무 고맙고 그다음 네, 선배 형 누나들이 왜 후배들한테 미안하다고 하는지 겨울방학 딱 되니까 알겠더라고요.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네, 있더라고요. 네, 후배들한테 너무 미안한 것만 많고 <laughs> 괜히 어, 허세 부리고 좀 체면 세운다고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말도 못 걸고 이렇게 힘들 때 먼저 이렇게 손을 못 내밀어 준 게 너무 후회가 되고 네, 졸업하고도 계속 연락도 하고 만나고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뭔가 어, 이렇게 친근하진 않지만 뒤에서 이렇게 되게 로망이 든든하게 지켜주고 싶거든요. 네, 힘든 거 있으면 연락 마음껏 해도 되고 바쁜 거 없으니까 네. <laughs> 애들한테 전화하다가 안 받으면 저한테도 해주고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제가 편, 뭘 써왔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간지생활을 마치고 졸업하는 이태연입니다. 이 마지막을 앞두고 <laughs> 제가 삼 년을 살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을 이 편지를 빌어 하려고 합니다. 그 말은 고맙습니다라는 말입니다. 어, 일단 <laughs> 십이, 이십삼 기야 맨날 틱틱대고 장난 많이 치면서 놀렸었는데 나는 너희랑 놀았던 기억들을 <laughs> 기억들이 너무 <laughs> 즐겁고 좋았어. 더 격하게 사랑 주고 술 먹을 걸 그랬는데 <laughs> 그동안 되지도 않는 장난에 웃어주고 욕해주고 고맙다. <laughs> 그리고 쌤들 고민이 많아지고 힘든 일도 많아지면서 우울한 표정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산책 갈래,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라고 물어봐 주셔서 그때 먹었던 족발이랑 냉면이랑 치킨 <laughs> 그리고 나눴던 대화들 때문에 제가 다시 웃게 됐어요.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십일 기야 처음 입학했을 때 <laughs> 낯가리는 성격 때문에 무관심한 척하며 지냈던 친구들이 제게 찐태연이 좋다며 좋아해주던 것이 생각이 나는데 그날 이후로 친구들이랑 웃는 날들이 많아지고 유쾌한 이태연으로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삼 년 동안 볼 거 안 볼 거 다 보면서 완전 진하게 <laughs> 정들었더니 십일 기 너무 고마워. <laughs> 그리고 이 자리엔 없지만 어, 큰다리 족발 사장님, 뭐 <laughs> 달콤, 달콤한 시간 사장님 제 무단외출을 책임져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네, 삼 년 동안 간디에서 힘 많이 받아갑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삼 년 학교 생활이 끝났는데요. 어, 되게 제가 많이 부족한 선배였던 것, 같- 아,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동생들한테도 되게 기대했던 것 같고, 또 기획사장 하면서도 애들이 잘 따라와줘서 어떻게 잘 됐는데, 어, 되게 미안했고요. 그리고 영곤 쌤이랑 지원 쌤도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좀 쉬세요.
어, 그리고 학교 여기 보내주신 저희 엄마한테도 되게 고맙고, 그리고 십일 기는 솔직히 짜증 났었어요. 네, 좋다, 좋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뭐, 네, 다 이렇게 졸업하니까 축하한다고 말해주고 싶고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졸업이라는 게 참 어제까지도 실감이 안 나는데 지금 이 자리에 있으니까 너무 실감 나네요. 어, 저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마음을 내서 살다가 이제 간디학교라는 새로운 울타리를 울타리 안에서 살게 된 게 진짜 제 인생에서 정말 큰 행운이었고, 네, 정말 좋은, 좋았던 기억이고 추억이었던 추억일 것 같습니다. 그런 기억과 추억, 마음을 만들어준 선생님과 후배들, 그리고 이미 졸업했지만 정말 사랑하는 십 기 언니들이랑 <laughs> 진짜 어떻게 마-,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합니다.
아, 네, 제가 학교를 삼 년 다니면서 막 후배들한테 괜히 이 학교 다니면서 힘들지 말고 그냥 나랑 같이 학교 나가자고 그냥 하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, 솔직히 그게 그냥 그 순간이 잠깐 힘들어서 하는 말이지, 다시 막 되돌아보면 그렇게 힘들었던 순간마저도 다, <laughs> 다 행복했고, 어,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힘들고 슬픈 것도 많았는데 그 모든 순간을 음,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. 음, <clears throat> 간디학교 삼 년 <laughs> 너무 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역시 마지막이
아쉬움이 <laughs> 남는 법인데, 아, 아유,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 막 빨리 집 가고 싶다고 막 애들한테 허세 떨면서 나 안 울 것 같다고 <laughs> 그랬는데, 아, 그냥 이자 네. 아, 이 자리에 막상 서니까 그냥 후배들한테 <laughs> 미안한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. 그냥 십일 기 그냥 한낱 조무래기들인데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정말 <laughs> 영상도 만들어주고 공연도 정말 예쁘게 해주고 이렇게 멋진 무대도 만들어주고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고 <laughs> 아, 평생 잊지 못할 후배들이고, 그리고 십일 기 친구들도 삼 년 지내면서 <coughs> 너무, 어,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평소에는 막 오글거려서 그런 얘기 잘 못하는데 이 자리에서 정말 고맙고 사랑하다고 얘기하고 싶고, 아, 그리고 많이 보고 싶을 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리고 <laughs> 아, <laughs> 잔디학교에 보내주신 부모님들께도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네. 그 우선 선생님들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 그 사, 사실 제 담임 선생님들은 저한테 별로 도움 안 됐지만 그래도 정도쌤하고 태설쌤, 네, 늘 곁에서 놀아주고 뭐 울며 울면서 울진 않았지. 뭐 웃으면 항상 그냥 즐겁게 놀았던 시간들이 항상 기억나는데 정도쌤은 육 년 동안 제 길잡이를 해주셨고요. 태설쌤은 일 년 동안 제 당구 파트너가 돼주셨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사실 오늘 많이 마음 먹고 왔는데 제가 원래 표현을 잘 못합니다.
아, 죽겠네. 네, 육 년 동안 간디학교 보내주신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
어, 저는요, 아이, 한 명 한 명 말하는데요. 십일기 친구들이요, 막 미워하고 막 서운한 것도 많았는데요. 근데 얘기하는 거 한 명 한 명 들으니까요, 걔네들이랑 같이 보낸 시간이 다 너무 잘 생각나서 너무 고맙, 고맙고 그런데요. 그니까요. 어, 아, 시, 아, 고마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왜 졸업식 때 이렇게 단상에 앉혀놓고 이 사람들 얼굴 보게 하는지 아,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막 구기식기도 보이고요. 학부모님들 보이고 쌤들도 보이고. 아이, 아, 십이 기 십삼 기 못 보겠어요. <laughs> 아, 막 그냥, 아, 그냥 보기만 해도 울 것 같아서 고맙고 미안하고요. 아, 제가요 여기 와서요 담임쌤들도 십일 기도 그리고 학교 같이 다녔던 사람들도 제가 티는 안 내고요 아닌 척 되게 많이 했지만요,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을 좋아했는지 모를 거예요. <laughs> 저 이제 알았거든요. 저 되게 학교 욕 많이 했는데 학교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아, 어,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네, 어, 어느덧 입학하고 삼 년이 지났습니다.
일, 일단 고니쌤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제일 감사하고요. 음, 그다음으로 지연쌤도 감사하고 <laughs> 일 학년 때는 <laughs> 신기했고 이 학년 때는 힘들었고 삼 학년 때는 재밌으면서도 힘들었는데 삼 년 지나고 보니까 삼 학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십삼 기도 너무 좋았고 십이 기 친구들도 좋았고 기숙사장 맡으면서 어, 후배들한테 관심도 가지고 네, 친하게 지내고 막 그랬었는데 음, 받아줘서 고맙고 <laughs> 어, 대학교 보내주신 부모님도 감사합니다. 음, 처음에는 삼 년이 정말 짧다고 생각했는데 긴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잘 놀다 갑니다.
돌아왔네요. 되게 축축해. 제가 삼 년 살다 보니까 어, 여기 쌤들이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맨날 저희랑 놀아주시고 많은 배움도 알려주시고 <laughs> 많은 추억이 있었는데 쌤들이랑 이제 같이 못 산다는 게 되게 슬프네요. 그러니까 십이 기, 십삼 기들은 있을 때 잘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졸업할 때 되니까 되게 아쉽고 섭섭하네요. 아, 이쪽 보면 눈물이 안 나는데 이 친구들 얼굴을 보면 <laughs> 계속 눈물이 나서 맨날 십이 기, 십삼 기들한테 꺼져 어쩌라고 맨날 이렇게 말해도 사실 다 사랑하고 아끼니까 졸업하고 나서도 연락하면 힘들 때 있으면 연락해서 술 먹고 술 사줄게요. <laughs> 아, 어, 후회 없이 삼 년 잘 살다 가는 것 같습니다. 함께여서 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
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졸업과 수료 사이에서 되게 간당간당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졸업을 하게 됐네요. 어, 앞에 친구들이 되게 많아서 그 친구들 얘기하는 거 보면서 저도 삼 년 쭉 돌아봤는데 저도 뭐 국토도 하고 일 년 동안 기숙사장 하면서 육십 명이나 학교도 타먹었고 논문도 썼으니 저는 후회나 아쉬움보다는 큰일 끝낸 듯한 후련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어, 할 말이 없는데 진짜. 아니, 뭐, 어, 뭐 기억에 남는 거면은 이번에 기숙사장 어, 왜 개떡같은 게 기숙사장이라고 일도 안 하는데 그래도 이런 개떡같은 것도 기숙사장이랍시고 이렇게 잘해준 우리 태섭이네 애들 제일 좋아하고요. 어, 그리고 또 뭐 있지? 그리고 우리 십일 기 애들 좋아하고요. 아, 십일 기 애들 완전 사랑해요. 그리고 또 뭐 있지? 아, 지연쌤, 고니쌤 어, 감사하고요. 고니쌤은 조금 덜 감사하고 그리고 다른 쌤들도 감사하고요. 어, 어, 또 뭐 말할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어요. 네, 하여튼 뭐 잘 살아요.
네. 우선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요. <laughs> 그 선생님들 정말 한 분 한 분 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 중에서도 우리 고니쌤, 지연쌤 정말 감사하고요. 그리고 우리 같은 식구인 십이 기 친구들이랑 십삼 기 친구들 어, 너무 고맙고 한 명 한 명 정말 기억에 남기고 싶어요. 네. 그 간디 학교 오면은 <laughs> 벌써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벌써 이 학년이네, 벌써 삼 학년이네, 어, 벌써 졸업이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너무나 익숙해져 있던 것이 이제 학-, 졸업이라니까 친구들이랑 치킨 먹는 것도 이제 밖으로 일탈 나가는 것도 너무 특별한 순간이 돼가지고 그 순간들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잘 새기고 있겠습니다. 어, 삼 년 동안 잘 다녔고요. 어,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네.
네, <laughs> 넋놓고 듣다가 어, 십일 기 쌤들도 한 말씀 하시죠. 네, <laughs> 용호쌤, 지연쌤 어디 계시죠?
아, <clears throat> 음, 저도 어, 오늘 아침, 그러니까 저희 학교 이제 쌤들이 많이 울겠다라고 어제 얘기하실 때도 <laughs> 저 졸업식 때는 눈물이 하나도 안 날 것 같아요. 음, 그랬는데 <laughs> 못 보겠다. 아, 근데 눈물이 많이 나네요. 어, <laughs> 눈물이 왜 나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어, 십일 기 친구들 다 <laughs> 졸업하고 잘 살 것.